네, 안녕하십니까. 명공크레인 이견입니다. 오늘 아침 일찍부터 좀 연평도에 들어가기 위해서 인천 연안여객터미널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얼마 전에 그 7516 25톤 카고 엑시언트에 올라가 있는 7516 영상을 보내드렸죠. 그 영상에 보시면은 그 장비가 지금 연평도 섬으로 나갔는데 뭐 와이퍼라든가 AML 세팅이 조금 틀어졌다 그래서 간만에 AS도 할 겸 추석 전에 인사도 드릴 겸 한번 연평도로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연안여객터미널로 가고 있습니다. 우선 일단 8시에 배기 때문에 가서 티켓을 끊기 위해서 터미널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추가적으로 고장난 게 있을 수 있으니 일단 공구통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무거워가지고 들고 가기가 만만치 않네요. 혹시 뭐 빠진 거는 없는지 한번 보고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배에 승선하기 위해선 이 자리에 공구를 두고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네, 지금 현장에 왔습니다. 지금 고객께서는 지금 캐빈 와이퍼가 작동이 안 된다 그러고, 두 번째로는 이 붐 길이, AML 모니터상 붐 길이가 안 맞다고 하셔가지고 다시 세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지금 길이 세팅을 마쳤습니다. 지금은 현재 이제 붐이 뻗는 만큼 길이도 정확하게 표시되도록 세팅을 마쳤습니다. 다음으로 캐빈 와이퍼 작동이 안 된다는 것을 보기 위해서 배선을 따라가다 보니까 이 캐빈을 설치할 때 이 배선을 좀 빠뜨렸더라고요. 그래서 이 배선을 연결을 해서 캐빈을 작동하게 하도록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배선 연결을 해서 와이퍼도 정상 작동되게 고쳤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퇴근을 위해서 장비를 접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, 오늘 마침 제가 들어오는 날 제 안전투자 혁신사업 사업 완료를 하기 위해서 공단 직원들도 같이 오셨습니다. 그래갖고 공단 직원분들께서 사업 완료를 위해 꼼꼼하게 장비 검수를 하고 계십니다. 기존에 옵션 들어가 있는 건 잘 들어가 있는지, 장비는 신청한 대로 잘 나왔는지, 또 안전상에는 문제가 없는지, 이렇게 저희 산업안전보건공단 직원들께서 잘 검수해주고 계십니다. 이야, 연평도 꽃게. 예예. 아, 이게 오늘 잡아온 거예요, 다?
예, 오늘 거예요.
와, 저번에 너무 맛있어가지고 오늘 두 박스를 더 사가겠습니다. 자, 이제 집에 갑시다.